바로 오늘 이공이삼 서울 모빌리티쇼가 개막했습니다. 이 년 만에 더욱더 큰 규모로 돌아온 이번 행사에서는 어느 때보다 다양한 업체들이 새로운 제품과 기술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특히 전기차 시대를 맞아 속도를 내고 있는 완성차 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신차를 공개하면서 치열한 신차 대전이 펼쳐진다고 해요. 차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놓칠 수 없겠죠? 혹시 천구백구십오 년 첫 회로 열린 서울 모터쇼에서 전기차가 컨셉카로 등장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시 기아 케이이브이 포, 현대 에프지브이 원 하이브리드 등 전기차가 출품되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전기차 누적 등록 대수 삼십구만 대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전기차가 컨셉카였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이네요. 올해 서울 모빌리티쇼의 총 전시 규모는 오만 삼천오백사십일 제곱미터로 지난 행사보다 두 배 이상 확대됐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 십이 개국 백육십여 개 업체가 참여해 참가 기업 수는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요. 완성차 업체의 경우 현대자동차, 기아, 제네시스, 쌍용자동차 등 국내 업체를 비롯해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테슬라, 포르쉐 등 유명 수입차 브랜드가 참여하는데요. 특히 사 년 만에 행사에 복귀한 쌍용자동차와 대형 에스유브이 이브이나인의 실차를 처음 선보이는 기아, 총 스물네 가지 모델을 전시하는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차와 로봇 등 새로운 모빌리티 분야의 확장을 고려해 지난 이천이십일 년 행사 명칭을 서울 모터쇼에서 서울 모빌리티쇼로 변경하기도 했는데요. 올해 십사 회를 맞이하는 서울 모빌리티쇼의 누적 관람객 수는 구백구십육만 명으로 천만 관람객 돌파가 확실시되고 있어 더욱더 관심이 뜨겁다고 합니다. 오늘 삼십일 일부터 열흘간 일산 킨텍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공이삼 서울 모빌리티쇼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어린 시절 이 음악과 함께 모니터 위를 달리던 분들 꽤 있으시죠? 친구들과 함께하던 추억의 게임 카트라이더가 서비스 종료를 알리며 아쉬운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넥슨은 오랫동안 사랑받은 장수 게임 카트라이더가 오늘부로 서비스를 종료한다고 밝혔는데요. 서비스 종료를 앞둔 지난 이십삼 일에는 카트라이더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는 제목의 편지가 올라와 작별을 예고했어요. 넥슨은 카트라이더가 라이더님과 함께 해온 소중한 여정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다며 인연의 끝은 언제나 아쉬움으로 가득하지만 라이더 여러분께 잊을 수 없는 행복한 추억이었기를 바란다며 마지막 인사를 남겼습니다. 이천사 년 유월에 서비스를 시작한 카트라이더, 십팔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운영되어 온 만큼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십이월 갑작스럽게 서비스 종료를 예고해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어요. 서비스 종료 소식에 충격받은 일부 사용자들, 국민게임의 서비스 종료를 반대한다며 넥슨 사옥 앞에서 트럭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넥슨은 후속작을 선보이며 연속성을 이어갈 장치를 마련했다고 밝혔지만 아쉬움에 대한 목소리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린 시절의 추억이 담긴 게임이 서비스를 종료한다는 소식에 누리꾼들, 가끔 카트하면 좋았는데 너무 아쉽다. 잘 가요 카트라이더. 좋은 기억 만들어줘서 고맙다. 초등학생 때 시작해서 대학교 때도 카트했는데 아쉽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저도 잠시 안녕을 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아기를 만나거든요. 건강하게 만나고 잘 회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는 칠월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